로고스 일월 말씀 묵상 다섯 번째 시편 오십칠 편 일 절. 참으로 하나님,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. 불쌍히 여겨주십시오. 내 영혼이 주님께로 피합니다. 이 재난이 지나가기까지 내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합니다. 아멘. 한 해가 시작되고 시편의 말씀을 처음으로 함께 나눕니다. 매년 시작이 그러하겠지만 우리는 새로운 마음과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채워갈 것입니다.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해 노력할 것입니다. 가만히 앉아서 떨어지는 감을 기다리지는 않을 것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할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? 교회 부흥의 시대, 시대가 시작된 천칠백여 년 전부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영적인 깊은 고민이 있었습니다. 우리는 무엇을 꼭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. 이 고민의 결과가 오백여 년이 지나고 나서야 나옵니다. 그리고 그 결과는 오늘 시인이 두 번 반복하면서 고백한 내용입니다. 주님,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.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. 아주 단순한 기도이지만 우리는 매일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. 이 기도는 하나님 앞에 있는 나를 볼 때만 가능합니다. 올 한 해 매일 이 짧은 기도만으로도 넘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